선생님, 근데 이거를 먹지 말고 피부에 발라도 효과가 있을까요?
음. 어. 발라도 효과 있죠.
이 효과가 있으면 이게 괜찮을까요?
발라봐.
아이!
네, 안녕하세요. 약과 음식을 함께 처방하는 요리하는 한의사 유승선입니다. 저는 오늘 피부 속부터 보습을 할 수 있는 속보습에 도움이 되는 주스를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피부 겉의 보습도 중요하지만 진짜 건강하고 중요한 보습은 피부 속부터 진액을 채워주는 건데요. 우리가 일상에서 접할 수 있는 식재료 중에 이렇게 속을 보습해 줄 수 있는 재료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아스파라거스 드셔보셨어요?
아유, 그럼요. 스테이크 옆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그 가니쉬로 나오는 거.
네.
그게 보습에 도움이 돼요. 보통 우리 집에 냉장고 같은 데 보면은 먹다 남은 아스파라거스 있잖아요. 이 아스파라거스가 보습에 도움이 되는 재료라서 오늘 제가 준비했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어렵지 않은데요. 우선 따뜻한 물을 준비합니다.
찬물로는 하면 안 돼요.
아, 찬물로는 익지가 않죠, 아스파라거스가. 네, 이렇게 따뜻한 물을 준비해 주고요. 아스파라거스는 넣어서 1분 정도 담가두면 어느 정도 이 따뜻한 물에 의해서 익을 수 있습니다. 한의학에서 몸에 있는 진액을 채워주고 건조한 몸을 갖다 촉촉하게 만들어주는데 가장 효과적인 재료가 천문동이라는 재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스파라거스가 이 천문동과 같은 과예요. 예를 들면 과가 같기 때문에 성향이 좀 비슷한 거죠. 그래서 이 아스파라거스를 속보습 재료로 쓸 겁니다.
그럼 천문동은 좀 저희 일반인들이 좀 구하기 쉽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천문동은 한의원에서 한약재로밖에 못 쓰기 때문에 일반인 분들이 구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일상에서는 같은 과인 아스파라거스를 쓰는 겁니다. 괜히 오늘 이거 아스파라거스 설명 다 했는데 분량이 너무 짧은데요. 큰일 났네. 뭐 더 궁금한 거 없어요?
이게 끝인가요?
<laughs>
그럼 이게 음주 다음 날에 좀 피부 푸석해지잖아요.
네.
그럴 때 먹으면 진짜 좋겠네요.
아, 질문이 좋은데요? 그럴 때 완전 딱이죠. 왜냐하면 한의학에서는 폐주피모라고 해서 폐의 기능이 피부와 매우 연관되어 있다라고 해요. 폐가 건강할 때 피부가 건강해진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사실은 일반적인 접근 방법하고 다르게 한의학에서 피부 건강에 접근하는 매우 유니크한 독특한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음주하고 나면 피부가 푸석하고 건조하고 땡기고 이런 것들 아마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술을 먹게 되면은 술은 위장으로 들어가지만 위장에 들어간 술의 그 뜨거운 성질이 폐를 건조하게 만들어요. 이 위장을 감싸고 있는 게 폐거든요. 그러니까 폐가 건조해지고 폐는 피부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건조한 폐 때문에 피부도 건조해지는 거죠. 그래서 아스파라거스가 폐에 열을 식혀주거든요. 건조한 폐를 촉촉하게 만들어줘요. 보습해줄 수 있는 효능이 있죠. 술 드시고 난 다음날 아스파라거스로 속보습 해주시면 완전 좋습니다. 아스파라거스, 어우 뜨거워. 뜨거운 물에 화상 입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스파라거스 20g 넣고요. 그 다음에 주스니까 바나나 들어가면 맛있겠죠. 바나나.
바나나가 왜 거기서 나와요, 원장님?
<laughs> 바나나 하나를 갖다가 넣습니다. 자, 그리고 우유 넣어야죠. 우유는 150g 정도. 꿀 넣어줘야죠. 또 꿀에, 이거 왜 이래? 꿀이 <laughs> 이거 안 되는데 그냥 넣어야겠다. 꿀 2티스푼 정도. 꿀도 피부에 좋아요. 자, 갈아주겠습니다. 완성. 쉽죠?
왜 잔이 왜 저래요?
<laughs> 잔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 PPL 아니에요. 그리고 <laughs> 속부터 채워주는 속보습 주스 완성입니다. 벌써 속이 뭔가 채워지는 느낌이에요. <laughs>
맛이 뭐 괜찮나요?
아, 그럼요. 저희는 맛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팀입니다. <laughs> 아무리 몸에 좋아도 맛없으면 못 먹잖아요. 먹어볼래요?
오,
어때요?
맛있네.
표정이 약간 <laughs> 씁쓸하네.
맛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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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지난번에 생강 주스보다 맛있어요?
이게 더 맛있어요.
이게 더 맛있어요?
그러면 그냥 이 주스는 뭐 그냥 평소에 뭐 식사 대용이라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뭐 간식 대용 이런 느낌으로 먹으면 될까요? 아니면 뭐 아침에 일어나서?
바나나 넣었으니까요. 한 끼 식사 대용으로 드셔도 좋고요. 아니면 뭔가 내 피부를 위해서 오늘 하루는 나한테 선물을 주고 싶다 이럴 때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먹는 특별한 주스 레시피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나에게 주는 선물. <laughs> 피부한테도 보약을 주고 나도 내 건강을 챙기는 거 너무 좋잖아요. 끝.